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에서 사온 암막 커튼으로 차박 커튼 만들 건데요.
가 완료되었습니다.
여기서 완전 충분해. 이거는 1.2m짜리 2개, 이거는 2m짜리 1개예요. 이걸로 여기를 해줄 거고 이걸로 여기를 해줄 거거든요. 사이즈 맞나만 보는 거예요. 아, 길이가 확 붙네. <laughs> 괜찮아, 그걸로 걸면 되잖아. 카라비너로 건다 생각하고 여기다가 걸고 이렇게 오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옵니다. 이제 여기서 뭐 이걸로 오씨 카라비너 같은 걸로 이렇게 돌려서 걸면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이거는 양쪽이어서 이렇게 걸면 될 것 같습니다.
엄청 간단하게 그냥 세로를 반 잘라서 끈 들어갈 수 있는 이 박음질만 하면 되거든요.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옷 수선 테이프라고 다리미로 이렇게 문지르면 저절로 붙는 테이프가 있거든요. 그걸로 쓰셔도 되고 저는 집에 재봉틀이 있어가지고 재봉틀로 만들 거예요.
커튼 봉 넣는 구멍을 똑같이 만들 거라서
좀 자릅니다. 어차피 이게 커튼 밑단이라서 시트보다 좀 더 길어서 아마 차가 좀 덮일 거란 말이에요.
대충 잘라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아늑하지 않나요? 하이는 TV를 보고 있습니다. 집에서는 TV를 많이 안 보는데 캠핑장에 오면은 조금 많이 자유롭게 보게 해주는 편이에요. 아, 그래서 캠핑 오는 걸 좋아하는 건가? 하이야, 너 혹시 캠핑장 오면 TV 많이 봐서 좋아하는 거야? 응?